이십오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으로 시간 관계상 다 읽지 못하고, 네, 당신은 지금 행복하세요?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사람은 복을 받지 못한 사람이 아니라 복이 무엇인지를 모르는 사람입니다. 행복이 무엇인지 모르기 때문에 영원히 불행할 수밖에 없습니다. 행복이란 물질에 있지 않고 지식이나 지위에 있는 것이 아니라 환경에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므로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불행한 사람은 어디에 있어도 불행하다는 것이고 행복한 사람은 어디에서나 행복하다는 것입니다. 행복을 둘로 나눠 보면 하나는 상대적 행복이 있고 다른 하나는 절대적 행복이 있습니다. 상대적 행복이란 나와 가정과 사회 또 삼자 간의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행복이고, 가정의 가치관이 바르고 부모님으로부터 정신적으로 배울 것이 많고 사회가 바르고 내 자신이 바를 때 누리게 되는 행복이 상대적 행복입니다. 그렇다면 절대적 행복이란 가정이나 사회가 아무리 일그러졌어도 그 일그러짐에 영향을 받지 않는 행복이 있습니다. 하박국 선지자의 기도 내용을 보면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그 목소리 인하여 내 입술이 떨렸도다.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내 뼈에 썩이는 것이 들어왔으며 내 몸은 내 초소에 떨리는 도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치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식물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를 인하여 즐거워하여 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함이로다고 하박국 삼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절대적 행복이라고 합니다. 돈, 지위, 명예, 환경이 지배할 수 없는 내적 행복을 절대적 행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신자들이 가져야 할 행복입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오시는 분도 그 뭔가 굉장히 그 어떤 그 단톡에서 이렇게, 어 굉장히 달란트를 가지신 분들이라서 그분들이 그 단톡은 굉장히 세상에서 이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많은 대화들이 오가는 그런 단톡에서 그래도 그 한 가지 그 달란트와 은사가 있기 때문에 그 달란트를 뽑아서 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면 좋겠다라는 그 마음에서 제가, 어, 제가 누구, 누구분 이렇게 해서 제가 초청을 했습니다. 근데 정말 그분들의 마음은 말은 아, 오직 예수님, 예수님 하면서 그분들의 그 말이나 그런 행동 제스처 같은 경우는 정말 도무지 이, 이 양쪽에 발을 왔다 갔다 디뎌놓고 하는 모습이지 않아서 정말 씁쓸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 말로는 하나님을 위해서 예수님을 위해서 살아간다고 하지만 이 무더운 날씨에 어, 전철을 잘못 타서 와서 왔는데 기꺼이 왔는데 이렇다라고 저한테 어, 문자를 팍팍 아닌 문자를 지금 보내왔어요. 그래서 어, 그래서 본인이 본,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뭔가 가서 하시, 하겠다고 해서 온 분이 조처를 안, 못한 거는 본인이 못하신 거고 잘못하신 거고, 그래서 또 오시, 오시, 오셔서 하시는 것까지는 좋은데, 그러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마지막도 가지는 마지막도 아름다워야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모세가 죽기 전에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에게 축복의 유언을 하는 모습이 신명기 삼십삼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마지막 아셀 지파에게 이런 축복을 하십니다. 아셀은 다자한 복을 받으며 그 형제에게 기쁨이 되며 그 발에 기름이 잠길지로다. 네 문 빗장은 철과 놋이 될 것이니 네 사는 날을 따라서 능력이 있으리로다. 여수룬이여 하나님 같은 자가 없도다. 그가 너를 도우시려고 하늘을 타시고 궁창에서 위엄을 나타내시는도다. 영원하신 하나님이 너의 처소가 되시나, 되시니 그 영원하신 팔이 네 아래에 있도다. 그가 네 앞에서 대적을 쫓으시며 말하라 하시도다. 이스라엘이 완전히 거하며 야곱의 샘은 곡식과 새 포도주의 땅을 홀로 있나니 곧 그의 하늘이 이슬을 내리는 소개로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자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는 백성이 누구뇨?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너의 영광의 칼이로다고 하십니다. 정말 우리는 행복자입니다. 뭘로요? 하나님의 구원받음으로 인해서 우리는 정말 행복한 자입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있고 없고 가졌고 못 가졌고 누리고 누리지 못하는 외부로부터 오는 만족을 행복의 기준으로 하지 않는 축복에서 아셀 지파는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베푸신 것 때문에 행복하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행복을, 행복의 목표를 두는 것을 절대적 행복이라고 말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삭의 쌍둥이 아들 에서와 야곱이 등장을 합니다. 먼저 야곱, 에서를 상대적 행복으로 만족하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한다면 야곱은 절대적 행복을 소유한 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사건의 배경을 살펴보면 어느 날 에서가 사냥을 하고 돌아오니 야곱이 팥죽을 만들고 있었습니다. 에서는 너무나 배가 고파 동생 야곱에게 내, 내게 공, 내가 배고프니 그 붉은 것을 나로 먹게 하라고 쪼릅니다. 그러자 야곱이 약삭빠른 짓을 합니다. 삼십일 절에 형의 장자의 명분을 오늘날 내게 팔라고 합니다. 에서는 대답하길 에서가 가로되 내가 죽게 되었으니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라 하고는 그 소중한 장자권을 팥죽 한 그릇을 팔아버렸습니다. 에서는 훗날 깨닫고 보니 소중한 것을 알았지만 이미 빼앗긴 후였고 잃어버린 다음이었습니다. 이 사건을 히브리서 십이 장 십육 절에 음행하는 자와 혹 한 그릇 식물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있을까 두려워하라. 에서를 성경은 망령된 자, 어리석은 자로 평가했습니다. 무엇 때문입니까? 상대적인 행복 때문에 절대적인 행복을 잃어버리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 장자의 명분이라는 말이 네 번이나 나옵니다.
대단히 장자권이 중요하다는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장자권이 중요합니까? 첫 번째로 제사의 권한이 장자에게만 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의 장자에게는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고 제사를 드리는 특권이 장자에게만 허락되었습니다. 둘째는 약속의 땅 가나안을 기업으로 얻게 되는 권한이 있습니다. 앞으로 계속되는 기업을 이을 자의 장자입니다. 셋째는 메시아의 계보가 숨어있기 때문입니다. 장자권이 계승되는 혈통을 통해서 메시아가 오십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이 야곱을 낳고 야곱 대신에 에서가 들어가야 정상입니다. 그러나 그 특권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에서는 이 귀한 축복을 생존 문제라는 배고픔 때문에 경홀히 여겼고, 더욱더 장자권의 중요한 메시지는 하나님의 축복하신 사람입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고자 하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에서가 실수했으니 에서처럼 되지 말라는 것입니까? 먹고 사는 문제보다 하나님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가르치는 것입니까? 그건 아니고요. 오늘 말씀의 핵심인 삼십사 절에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경홀히 여겼더라. 이 말씀 속에서 에서의 사람됨, 그 본질을 깨우쳐주고 있습니다. 에서는 영적인 신령한 권리와 신령한 축복에 대한 믿음이 없었던 사람입니다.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 물질과 신앙, 절대적인 것과 상대적인 현세적인 것과 영원한 것과 대한 가치는 모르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주신 장자의 명분을 소홀히 소홀하게 우리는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제가 며칠 전에 이렇게 이제 아는 목사님 몇 분하고 이렇게 여기 안양 갈매산 그 산기도를 갔어요. 근데 이제 제가 마치 세 여자 목사님들하고 이렇게 저까지 해서 세 분이 갔는데 제가 졸린 거예요. 그래서 가자고 이렇게 내려가자고 그랬어요. 그분도 이제 딴 목사님도 차를 운전하신 목사님도 자기 당신이 졸리 이제 내일 어디를 가야 되니까 가자고 그러는데 갑자기 이제 그 한 목사님은 다 이 운전해야 되는 목사님이 먼저 가버리면 못 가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본인 그 목사님은 기도하고 싶은데 우리가 이제 먼저 갈까봐 막 그 지금 뭐 지금 기도하는데 응? 하나님께서 뭐 기도를 기, 뭐 뭘 자꾸 거기에 흐트러지고 뭐 이거 이렇게 막 빨리 가자고 하는 게 마치 마귀가 막 이렇게 우리가 막 기도 안 하고 막 그렇게 가려고 하는 것처럼 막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듣고 있다가 그냥 한 시간을 더 기도하고 왔는데 그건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이 본질, 우리가 그 그냥 이 좋게 그랬다 쳐더라도 그 부분을 갖다가 지금 조금 더 좋게 조근조근하게 이렇게 좋게 얘기해서 우리 조금 더 기, 나 지금 이제 막 기도 시작하려고 하는데 기도 조금만 더 하고 갑시다 그러면 되는데 그냥 하나님을 마치 빙자해가지고 이렇게 성령님이 하신 말씀으로 이렇게 하면서 하기, 하시, 하셔가지고 어저께 가려다가 근데 정말 상, 어, 내가 어, 신학교 때 신학, 그 산기도 훈련 그 가보고 처음 가본 이제 그 다음에 몇, 이렇게 한 이렇게 엊그저께 가봤는데 좋긴 좋더라고요. 근데 어제 그 <laughs> 저기에서 <laughs> 가고 싶은 마음이 이제 없더라고요. 그래서 교회에서 그냥 교회에서 기도하기로 했고요. 그래서 우리는 이 정말 아무데나 진짜 하나님을 팔면 안 돼요. 아무데나, 아무데나, 아무데나 하나님을, 성령님을 팔고, 인격적인 그 성령님은 아무데서나 그 성령님의 그 저기를 이렇게 내세우는 그런 성령님이 아니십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말씀을 맺자면은 어떤 사람이 되느냐, 신령한 것에 목숨을 거느냐, 영원한 것에 가치를 두느냐, 상대적 행복이냐, 절대적 행복이냐, 야곱이냐 에서냐. 여러분, 우리가 스스로 가야 될 목표는 내가 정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어리석다거나 망령되었다는 평가를 듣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소망하며, 디모데전서 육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에 내가 이 세대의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선한 일을 행하고 선한 사업에 부하고 나눠주기를 좋아하며 동정하는 자가 되게 하라. 이것이 장래에 자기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니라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정말 하, 우리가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두며 선한 일을 행하고 선한 사업에 부하고 나눠주기를 좋아하며 동정하는 자가 되어서 정말 장래에 그거, 그런 것, 그것, 그것이 그러한 것들이 장래에 자기를 위하여, 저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정말 잘 자기 본인을 위해서 잘 쌓아서 생명을, 참된 생명을 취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